K9 자주포 포신에 장착해 폭발음과 연기를 내는 훈련용 모의탄입니다. 실제 포사격에 비해 비용도 적게 들고 소음 민원도 줄일 수 있어 2015년을 전후로 전국 포병부대에 급속도로 보급됐습니다. 모의탄의 저장 수명과 품질 보증 기간은 3년. 지난 12일 경기도 파주에서 폭발해 장병 10명에게 중경상을 입힌 모의탄은 이 저장 수명을 7년이나 넘긴 상태였습니다. 이렇게 저장 수명을 5년 이상 넘긴 채로 계속 쓰이고 있는 노후 모의탄이 육군에만 20만 발 가까이 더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군 당국은 2010년부터 2017년까지 7차례에 걸쳐 모의탄을 납품받았는데 전체 61만 발 가운데 19만 6천 발이 탄약고에 쌓여 있는 겁니다. 이번에 폭발한 2015년 3차분 모의탄도 5만 1천 발을 여전히 보관 중입니다. 군 내부에서 경고가 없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. 육군 탄약지원사령부가 지금의 모의탄에는 안전장치가 없다며 안전한 모의탄을 개발해야 한다고 두 차례 이상 건의했지만 임기응변식 대응 지시만 돌아왔습니다. 육군은 저장 수명을 초과한 모의탄은 주기적인 기능 시험을 거쳐 성능을 평가 관리하고 있다며 근본적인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성능 개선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